네, 안녕하세요. 청주중개달인 김진철입니다. 아, 오늘 제가 상가 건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위치가 상당히 좋은 상가 건물 매매 물건이 있어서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내덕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위치를 한번 말씀드리고요. 해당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내덕 칠거리에 와 있습니다. 뭐 내덕 칠거리 청주 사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먼저 위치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해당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방향 쪽으로 뭐 증평 가는 쪽이라든지 뭐 율량동 어, 위치해 있고, 바로 앞에 첨단 문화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청주 어, 시내를 관통하는 도로, 가장 큰 대도로가 위치해 있는 이곳에 코너 자리에 위치한, 지금 보이시죠? 코너 자리에 위치한 사 층 상가 건물 매매 물건이에요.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좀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내덕 칠거리 위치한 코너 자리에, 코너 자리에 나와 있는 상가 건물 매매 물건인데, 이 물건은 저희 달인부동산 전속중개로 의뢰받은 물건으로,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 저희 달인부동산을 통해서 꼭 전화 주시면 제가 더욱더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고요. 먼저 건물 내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물 대지면적 구십일 평이고요. 연면적은 삼백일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업지구에 위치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상업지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매 의뢰하신 금액은 십오억 원입니다. 매매 의뢰하신 금액 십오억 원인데 어, 절충은 약간 가능할 것 같고, 융자 금액은 현재 상태에서는 융자 금액이 없는데, 만약에 건물 매매에 대해 관심이 있으시면 제가 융자 금액은 따로 금융권과 협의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층이 상가가 두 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좌측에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삼십, 사십만 원에 임대가 되어 있고, 저희 건물 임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삼 층 한약방은 주인분께서 직접 운영하고 계시고, 사정상 일부러 공실로 내비둔 상가가 여러 개 있습니다. 지금 이 층, 이 층은 일 호기 회사로 보증금 천만 원에 월 백만 원 임대가 완료된 상태인데, 일 층 코너자리 상가와 어, 삼 층은 현재 공실인 상태예요. 공실인 상태가 임대가 안 나가서 그런 게 아니라 개인적인 사정상 임대를 안 놨는데, 만약에 전화를 주시면 임대를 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 걱정은 조금 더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전시 효과도 상당히 좋고요. 어, 광고 효과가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공실 걱정 전혀 없고, 저희 건물 만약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병원 건물이라든지 회사 사옥으로 쓰기에 워낙 좋은 자리 같습니다. 광고 효과가 워낙 좋고 내덕 칠거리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는 가장 좋은 입지, 입지적인 장점 때문에 뭐 사옥 내지는 병원 건물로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은 뭐 프랜차이즈 음, 상가라든지 병원 건물로 주변에 입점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교통이 워낙 좋고 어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교통량이 워낙 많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런 목적에 맞는 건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 드리고요. 저희 건물 뭐 임대 수익도 제가 봤을 때 만약에 공실 없이 어 임대가 진행됐을 경우 대략적으로 한 오백만 원 정도 임대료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단점도 있어요. 어, 내구연수가 그래도 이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건물 약간의 리모델링이 필요할 것 같고요. 특히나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뭐 병원 삼 층에 만약에 병원을 입점을 시킨다 하면은 약간의 제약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점 감안해서 저희 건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에 비해서 워낙 장점이 많은 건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교통이 요지에 메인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는 그런 장점이 워낙 많은 건물, 매매 가격 십오억 원에 나와 있는 저희 상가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상가 건물 매매 물건은 내덕 칠거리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면적 구십일 평과 건물 면적 삼백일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 일 회 하신 금액 십오억 원이고요. 융자 금액은 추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정상적으로 임대가 완료되었을 경우 대략적으로 월세가 오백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사 층에는 주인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주인 세대 내부는 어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주인 세대 내부는 설명을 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만약에 주인 세대 거주를 하시면서 저희 건물을 사옥 내지는 어떤 용도에 맞게 이용을 하신다면은 정말 입지적인 장점이 워낙 많은 건물이기 때문에 상당히 장점이 많은 건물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첨단문화 산업단지 보이시죠? 이곳에 청주 시민들이 문화생활을 즐기시는 아주 좋은 장소라고 보여지고요. 워낙 교통의 요지이고 그리고 입지적인 장점이 상당히 많은 건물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제가 오늘 내덕 칠거리에 위치한 상가건물 매매 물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